자, 칠 번. 자, 에프엑스는, 에프엑스는 x분의 일 마이너스 일이래. x가 영과 일 사이죠. 그죠? 그 다음에 루트 x 마이너스 일, x가 일보다 클 때 이렇단다. 맞냐? 어? x축에 평행한 직선이 쟤랑 만나는 뭐를? 쟤랑 만나는 두 점을 뭐라 그랬어요? 알파 베타라 그랬을 때 알파 베타의 최소값 구하래지? 이거 그려보자. 이거 어떻게 그려? 이거 x는 영, y는 마이너스 일이 점근선이에요?
네.
맞죠? 비례상수 양수니까 이렇게 그려지는 거죠?
네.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일 넣어보세요. 일 넣으면 얼마야?
영이요.
영이네.
네.
그럼 이렇게 되겠고, 맞아요?
네.
얘는 일, 영이니까 이렇게 가는 거 맞아?
네.
x축에 평행한 선 맞지? 그랬을 때 이 점, 이 점 알파 베타인데 알파 베타 곱에 뭘 구하래? 최소값 곱에 최대값?
최소값.
최소값 구하래요. 좌표 평면에서 점은 문제에서 안 주면 무조건 놓고 푸는 거야.
네.
알겠어? 얘는 뭘로 놔주면 돼? 얘를 k라고 놔주면 되지?
네.
이해해요? 안 해요?
네요.
그죠? 그럼 이 점 찾아낼 수 있어요?
네.
x분의 일이 k 플러스 일 이래 돼요? 맞냐?
네.
그러면 뒤집으면 k 더하기 일분의 일 이렇게 되겠네?
네.
맞죠? 그러면 얘는 루트 x 마이너스 일이 k예요?
네.
그럼 x는 뭐가 돼? k제곱 더하기 일 이렇게 되는 거야?
네.
그러면 k 더하기 일분의 k제곱 더하기 일, 이 새끼에 뭘 구하라는 거야? 최소를 구하라는 거지?
네.
분자가 더 크네? 분자가 차수가 더 크죠? 무슨 형?
분리요.
분리형. 그럼 빼기 일하고 이 더해주면 돼요? 인정해 안 해?
네.
그럼 k제곱 마이너스 일은 k 빼기 일, k 플러스 일이니까 이렇게 쓸 수 있어요? 맞냐? 요거 요 k제곱 마이너스 일이 다 써줘야 돼?
아.
K 더하기 일분의 k제곱 마이너스 일은 k 마이너스 일에 k 플러스 일하고 이렇게 쓸 수 있어 없어?
있어요.
그럼 요렇게 쓰게 되면 k 마이너스 일 맞아?
네.
그럼 k 더하기 일분의 이 이렇게 되는 거야?
네.
되죠? 그러면 다시 이 새끼를 뭘로 바꿔? 플러스 일로 바꾸고 뒤에다 이 더해주면 돼?
예.
요거 산술기하 쓰면 이 루트 이 나와요?
오.
어, 마이너스 이.
어, 이 빼야죠. 오케이. 됐어요?
네.
그래서 이 루트 이 빼기 이 이렇게 되겠네?
네.
알겠냐?
네.
어. 동그라미 쳐놓고 선생님 풀어주는 거. 자, 에프엑스는 팔 번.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오분의 얼마?
사.
일 플러스 사.
일이죠. 플러스 사 이렇게 돼 있네. 지엑스는 어때요?
루트 x 마이너스 사
루트 엑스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삼 이래 돼 있어요.
플러스
네.
이 교점 사이의 거리를 뭐라 그랬어?
D.
D.
D라 했네. D제곱. 좀 많이 어렵대. 자, 여기가 X죠? 자, 선생님 봐봐. 접근 어떻게 했냐면 얘랑 얘랑 갖다 놓고 연립하는 거 자체는 쉬운 일이 아니잖아?
네.
맞아? 그래서 뭐부터 했냐면 그림부터 그렸어요.
네.
뭐부터 그렸다고?
그림.
그림부터 그렸어. 알겠지?
네.
예. 얘랑 얘랑 갖다 놓고 푸는 건 쉬운 일이 아니야.
네.
그래서 그림부터 그렸다고. 알겠냐?
네.
예. 그려봐. X는 오예요.
예.
X는 오.
사.
그 다음에 Y는 사예요.
네.
Y는 사 이렇게 되겠네.
양수.
양수 그러면 양수죠?
네.
그래서 그림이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거 맞아요?
네.
맞죠? 그래서 얘를 그리려고 그랬어. 그럼 사 콤마 삼이야?
예.
사 콤마 삼이죠?
예.
여기다 사 집어넣어봐. 삼 딱 나오죠?
삼이요. 네.
사 콤마 삼 딱 나오고 여기 어딘가 그냥 찍자 이렇게.
예.
요 위에 사 콤마 삼이 하나 교점이야. 인정해 안 해?
네.
그래서 이 점 찾아내면 되죠?
네.
저 점은 그려, 그림으로 봐도 방법이 없지?
네.
교점이 연립할 수밖에 없어요.
네.
네.
그래서 연립을 해봤어요.
네.
자, 엑스 마이너스 오분의 얼마? 일 더하기 사는 루트에 엑스 마이너스 사 더하기 삼 이래 되는 거야?
네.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오. 원래 무리식이 들어가 있는 무리방정식이라는 게 옛날에 있었어, 단원에. 뭐 한쪽에 무리식만 놔두는 거거든. 왜? 제곱해야 되니까.
네.
이해돼요?
네.
그래서 삼을 넘기자.
일.
그러면 플러스 일이야?
네.
네. 올려요.
그러면 어떻게 돼? 엑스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는 거야?
네.
그럼 루트 엑스 마이너스 사 이렇게 돼야 안 돼?
네.
네.
그럼 약분되면서 루트 엑스 마이너스 사 남지?
네.
아까 곱해놓고 제곱하면 돼?
네.
엑스 마이너스 사는 엑스 마이너스 오의 제곱. 알겠어?
네.
계산하면 x 나오겠죠? 이해함?
네.
자, 나 봐봐.
네.
처음에 뭐부터 그렸다고?
그림.
그림. 왜? 이걸 연립하는 건 진짜 아주 드문 경우야.
알겠어요?
네.
그래서 그냥 확인하려고 그림을 그려서 뭐 어떤 느낌인가 한번 보려고 그렸더니 이게 사 콤마 삼이잖아.
네. 네.
그 사 콤마 삼이 또 어디나 확인 좀 해봐야 될 거 아니야?
네.
그래서 여기다 집어넣어 본 거야 내가.
네.
그랬더니 이게 교점이 딱 되더라고 하나가. 이해돼요 안 돼요?
네.
알겠어? 그래서 이렇게 가니까 이 점은 어쩔 수 없이 연립해야 되겠구나. 알겠지?
네.
그러면 계산 자체가 못할 계산을 주진 않았을 거야.
네.
이해돼요?
네. 약속.
이거 이렇게 안 되면 못할 계산이야 이거 진짜.
네.
이해돼요 안 돼요? 알겠어? 그래서 무리수만 한쪽에 남겨놓고 나머지 넘겨서 정리한 거야.
네.
나오면 마저 갖고 와라.
네.
그 다음 구 번. 자, y는 삼하고 y는 절대값 사 마이너스의 루트 삼 엑스 더하기 일이야.
네.
자, 그래프로 둘러싸인 영역의 내부 또는 경계에 포함되고 x좌표와 y좌표가 정수인 거 찾으래지?
네.
네.
그려야 되겠네?
예.
맞아요?
네.
어디에요? 이거 꼭지점 마이너스 삼분의 일 콤마 사예요?
어, 예.
마이너스 삼분의 일 콤마 사?
네.
마이너스 삼분의 일 콤마 마이너스 삼분의 일 콤마 사 이쯤 되나?
예.
맞지?
예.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겠네.
네.
예.
이해해야 안 해요? 이 점 필요하겠다 보니까 이 점 뭐예요?
예.
x절편이죠?
오 콤마
그럼 이 새끼가 사면 돼요?
네.
네.
그럼 이게 제곱하니까 안에 있는 건 십육이에요?
네.
예.
안에 있는 건 십육이면 오네?
네.
인정해야 안 해?
네.
인정하죠? 그럼 얘가 음수 보니까 꺾어 올라가겠네?
네.
이해해 안 해?
예.
이 그림이네? 자, y는 삼은 한 이쯤 있겠지? 인정.
네.
네.
그럼 어디에 있는 좌표 세란 얘기야? 여기 있는 정수좌표 세라 이거죠?
네.
이해함?
네.
자, 요거 한번 뒤져봐. 이 새끼 얼마야?
삼이요.
x에다 영 넣으면 삼이네?
네.
맞죠? 그럼 그림 다시 좀 보죠. 됐어요?
네.
자, 이게 y는 삼이야. 그죠?
네.
그러면 항상 어떤 도형 안에 있는 정수좌표 개수를 셀 때는 기준을 정하세요.
네.
어떤 기준을 정하냐면 x축 기준으로 셀 건지 y축 기준으로 셀 건지. x축 기준이란 얘기는 뭐냐면 x는 영일 때, 일일 때, 이일 때 이렇게 판단해가면서 셀 거고, y축 기준이라는 건 y가 영일 때, y가 일일 때, y가 이일 때. 알겠지?
네.
뭐가 편해요?
Y.
y가 편하지?
네.
인정해요?
네.
그래서 y가 삼일 때 이거 찾아내면 돼요.
네.
자, 그다음에 y가 이일 때 각각 찾으면 돼요.
네.
y가 일일 때 이 각각 찾으면 되니?
네.
내가 삼만 찾아줄게.
네.
이만 찾아줄까?
네.
자, 요 새끼 식은 뭐가 돼요? 마이너스 사 더하기 루트 삼 엑스 더하기 일. 인정?
네.
네.
맞지?
네.
음수 쪽을 꺾어 올린 게 빼기를 달아줘야 돼.
네.
그럼 이 새끼가 이다 이거지?
네.
그럼 루트 삼 엑스 더하기 일은 얼마?
그럼 제곱하면 삼십육.
네.
네.
그러면 삼 엑스는 삼십오야?
삼 네.
이거 약 얼마야? 십일 점 얼마 얼마야?
네.
그러니까 요 자리가 십일 점 얼마 얼마지?
네.
그러면 요 새끼는 요거가 이일 때지?
네.
인정해야 돼요.
해요.
그러면 삼 엑스 더하기 일은 사라는 거 보여?
네.
그럼 x가 일이라는 거 보여 안 보여?
저요.
보이지?
오,
맞죠? 그래서 요 선상에 있는 정수좌표는 일부터 시작해서 십까지 가요.
네.
네.
열 개 있네.
네.
십일 점
일 아니야?
어, 십일이야?
일까지 가잖아요.
열한 개 있네.
네.
인정해야 해.
네.
이거 똑같이 할 수 있겠어 없겠어?
있어요.
있어요.
이거 똑같이 할 수 있겠어 없겠어?
있어요.
있어요.
요 점 하나 놓치지 말아라.
네.
네.
알겠죠? 경계 포함시키라 그랬어.
네.
예.
이거 다 요 선상에 있는 것도 다 포함시켜야 돼요.
네.
아, 예.
할 수 있겠지? 정수좌표 셀 때는 뭐 하라고?
기준
기준 세우라고. X축 기준으로 셀 건지 Y축 기준으로 셀 건지에 대한 기준을 세우라고.
네.
알겠어?
네.
선생님, 그 저기 아까 저걸, 저걸 이로 두고 했잖아요.
어? 음.
그럼 저거 육으로 두면은 오른쪽 가정 안 해도 되는 거예요?
뭐가?
저거
요식은 어?
네.
요식은 요식인 거고, 요식은 빼기를 달았으니까 이식인 거고, 그게 둘 다 y는 이하고 만나는 거니까 이 값이 이일 때, 얘는 이 값이 이일 때 뭔 말인지 알아?
네. 근데 저거를 육이라고 하면은 어차피 절대값 빼면 음수니까 저거 육으로 두면 되는 거 아니에요?
얘를?
네.
얘를 육으로 두면 안 돼.
아, 저 오른쪽 거. 아, 루트 루트 삼 엑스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거?
아, 루트 삼 엑스 플러스 일을 이로 두셨잖아요, 아까.
어.
근데 만약 음수일 때는 육으로 두면은 되니까 루트 삼 엑스 플러스 일이 육일, 육일 때 하면 똑같이 나와요.
어. 아, 그 머릿속으로 그렇게 해서 하든가 그건. 어. 어차피 이거잖아.
예.
이거 아니야?
아, 맞아요.
이거잖아. 다시 얘기해봐.
아, 아, 그럼, 아, 그렇네.
뭐라고?
어차피 똑같아요.
어, 똑같은 거야.
네, 질문. 저 마지막에 사 번 한번 풀어주시면 안 돼요?
음. 안 되지.
네. 선생님, 근데 이거 Y축이 더 편해요? 대입하기는 X축이 더 편할 것 같은데.
와, 이거 훨씬 편할 것 같은데 무슨 개 같은 소리야, 씨부레.
아, 그러니까 Y 하는, Y 하는 경우에 이거 정리를 해서 이렇게 계산해서
네가 해봐 그렇게 X축 기준으로 너 꼭 해라.
근데 Y가 네 개밖에 없으니까 편하지 않아?
열여섯 개를 하면
너 열여섯 개 하라고. 너 일, X는 영일 때, X는 일, 너 해 그렇게.
아니 그거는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이걸 질문이라고 하냐?
X가 많으니까.
아니 X가 훨씬 많잖아.
아, 네. 근데 그 약간
Y가 C랑 영, 일, 이, 삼 세 개밖에 없는데 당연히 이게 편하지.
그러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을 다 대입하는 게 아니라 그 일에서
오.
그럼 제곱수 찾아 네가. 나는 그거보다 이게 더 편한데?
아, 네.
아니 저게 더 편해.
네. 아, 저도 저걸로 했는데 혹시
어.
아, 혹시 되나?
혹시
혹시는 잡아주게.
아 요즘에 자꾸 질문의 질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예전처럼 이렇게 고급스러운 질문 좀 하세요. 어, 그냥 질문하라 그랬더니 씨, 막, 아 그냥 막 대도 않는 질문 이런 거 던지지 마.
감사합니다. 예.
네.
어, 아씨.
최고 숫자는
아니야! 이게! 이게 더 많았지! 세 번만 하면 되는데! 아니라고! 그건 알겠어? 네가 해보고 직접 느껴보세요.
이거지.
실무
사장.
Y는 이 루트 x.
모르겠.
자, y는 루트 이 엑스. 자, 이렇게 있어요.
A.
네.
여기가 A냐? 여기가 B야?
네.
네.
여기가 이야?
아, 예.
맞지?
예.
여기가 K죠?
네.
여기가 C고 여기가 D지?
네.
맞죠? 그랬을 때 요 점이 요게 일 대 얼마래?
사.
사 내분점이래? 이해되죠?
네.
그랬을 때 이 면적 구해라 이거 아니야?
네.
네.
졸라 쉽네. 몰라 쉬워?
오.
졸라 쉬워. 어떻게 하면 돼?
음?
자, 여기 이 집어넣으면 너 쌤 말 들어봐.
네.
정수좌표 개수를 세는데 너 자꾸 지금 이거 갖고 생각을 하는데 이 문제에만 일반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방법으로 자꾸 접근하는 건 되게 좋지 못한 행동이에요. 알겠어? 수능에 실제로 킬러 문제들을 다룰 때 정수좌표 세, 세는 문제들이 나와. 알겠죠? 그럴 때 가로냐 세로냐라는 기준으로 했을 때 당연히 적은 쪽 기준으로 먼저 접근하는 게 답인 거야.
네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네.
관심 끄세요. 그러니까 이제.
아, 네.
알겠지? <clears throat> 자, 내가 네 생각이 옳으면 선생님이 끝까지 듣고 그걸 인정을 해주잖아.
네.
내가 지금 다 치고 넘어간다는 얘기는 더 이상 생각할 가치가 없다라는 거야, 일단. 알겠죠?
네.
그럼 거기에 대해서 계속 빠져있지 말라고. 네 말이 맞다라고 우기, 그런 거 가지 말라고. 그럼 어차피 이 문제에서밖에 적용 못하는 거 나머지는 필요가 없어, 사실은. 알겠어요?
네.
어. 자, 나 수능 강사야.
오.
알겠지?
오.
어?
예.
왜
나 예전에 논술도 했던 사람이야.
오.
알았지?
이거지.
내 말을 믿어 그냥.
오.
알겠어? 어, 그게 정말 좋은 아이디어면 선생님이 좋은 아이디어라고 항상 얘기해 주잖아. 알겠죠? 어?
네.
오.
내가 네 말 한 번을 갖다가 부정했다라고 해서 자꾸 그걸 갖다가 우겨서 <laughs> 맞추려고 하지 말라고.
아, 아 이게 제곱수 때문에 자꾸 될 것 같아가지고 신경 쓰여서.
이거지. 오.
아까 신경 쓰지 말라고. 그 시도조차 하는 게 멍청한 짓이라고 지금은.
이거지.
알겠니?
네.
어. 선생님이 다 정말 맞은 거 맞다고 다 해준다고. 알겠냐? 어.
오.
내가 경험이 몇 년이야?
이거지.
이십 년.
선생님 경험이 이십일 년 차야. 다 알겠죠?
오. 이거지.
그지? 어, 그러면 질문을 수없이 많이 들어봤겠지? 이해돼? 근데 그 중에서 못 들은 질문에 대해서 되게 어 좋아 라고 해주는 거, 어 그래 그런 생각도 좋겠다 라고 내가 얘기를 해주는 거라고.
네.
오.
알겠죠? 근데 선생님이 확신이 들어서 족같은 생각이다라고 딱 얘기하면 쳐버리니까 자꾸 거기다 대고 이거 가지고 될 것 같아 그런 의심조차 하지 말라고. 시간 낭비라고.
네.
알겠어요?
오.
자, <clears throat> 완전 논리 정연하지?
맞습니다.
자, 그래서 <laughs> 내가 자꾸 여기 안 보고 여기 보잖아. 또 본다! 이 씨발에 지워버려야 되겠어.
오. 이거지.
어, 지워버려.
오.
여기 보라고 씨.
나이스.
아니 그렇게 얘기해줬는데 저길 보고 있어.
이거지.
의지가 대단하네요. 역시.
아, 자세는 아주 훌륭해요.
미리입니다.
어. 집에 가서 한번 해봐. 어. 음, 이게 제곱수를, 아, 또 설명 들어가잖아. 제곱수를 찾으려면 삼 엑스 더하기 일에서 x에 얼마 얼마를 집어넣어야 제곱수를 또 따져야 되잖아.
오.
그거보다는 그냥 y에다 빨리빨리 생각나는 대로 빨리빨리 하는 게 더 편하지. 문제를 딱 접할 때.
예.
알았죠? 어.
나이스.
아, 머리 아파. 자, 이게 이래요. 그럼 여기 일이야.
네.
그죠? 그럼 얘가 이란다. x는 이예요, 여기.
네.
여기는 k잖아. 맞아요?
네.
응?
네?
네?
여기.
왜, 왜 걷다 쓰시죠?
오케이.
왜?
어, 예.
뭐 불만 있냐?
없습니다.
여기가 y가 k래잖아. 그래서 얘가 k랑 같다라고 해서 x값 구하겠다는데 꼽니?
아,
어, 왜?
아, 맞, 맞다, 맞죠.
<laughs> 여기가 k.
예.
<laughs> 자, 그래서 여기는 이분의 k 제곱, 여기는 사분의 k 제곱.
아, 아, 예요.
이해해 안 해? 인정하죠?
예?
얘하고 여기 일 대 사 내분점인 거지?
예.
맞아 안 맞아?
오, 예.
이해해?
네.
네?
자, 이거 뭐 내분점 공식 써도 되고, 알겠죠? 요 길이 얼마? 사분의 k 제곱이야? 맞아 안 맞아?
네.
요 길이 사분의 k 제곱이죠? 이게 일 대 사니까 곱하기 오분의 일 때려도 되지?
네. 네.
그럼 이게 이십분의 k 제곱이냐?
네.
네.
맞아? 그럼 사분의 k 제곱에다가 이십분의 k 제곱 더하면 이십분의 육 케이 제곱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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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이야 하면 k 나와 안 나와?
나옵니다.
알겠어요?
음.
오, 예.
네. 그, 그, 오, 음.
이십일 번. 몇 번?
이십일 번.
자, y는 이 루트 x 더하기 일 위에 두 점 P A, B, Q, C, D. 성우야, 이거 보면 뭐 해야 돼?
네. 무슨 문제예요?
이십일 번.
저 아직 문제를 못 봤는데.
어, 그러니까 요 위에 이런 거 하지 말고 민혁이 뭐 해야 돼?
네.
요 위에 이렇게 두 점이 있대. 잊어버리신 것 같은데? 왜 안 갖다 주시지?
일부러 있어.
뭐 해야 돼? 씨, 너무 많이 되는 거 아니야?
뭐 해야 돼? 뭐 해야 돼?
어, 뭐 해야 돼? 아니.
그림 그려야지, 그림. 대, 대, 대입해야지, 대입.
그냥, 그냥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일단 그림이라고 말해봐.
그림이 무조건 그림이야.
아, 그림이야?
그림이라 말하면 한 삼분의 일 확률로 맞아.
오케이.
그림 굳이 해야 돼. 그림 그려. 그림.
아, 복사기 고장났다. 그냥 봐라. 그 핸드폰으로 봐. 자, 뭐 해야 돼? 여기 점을 줬어.
너,
뭐 해야 돼?
넣어요.
대입해야지. 점 알려줬으면 뭐야? 대입해야지.
아니.
앉아, 이해했어?
네.
B는 이 루트 A 더하기 일이야.
네.
D는 이 루트 C 더하기 일이지?
예.
맞냐? 자, 그 다음 뭐 구하래?
예.
피큐의 기울기 구하래지?
네.
그러면 C 빼기 A는 B 마이너스 D 이렇게 돼, B 마이너스 B지?
D 마이너스 B. D 마이너스 B. 네.
인정해. 들어와 빨리. B 마이너스 B 이렇게 되지 얘들아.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구하라는 값은 항상 어떻게 해야 돼? 문자를 줄여가야지.
예.
이해돼요?
네.
네.
그러면 C 마이너스 A 분의 B로 묶어내면 루트 C 마이너스 루트 A 이렇게 쓸 수 있어 없어?
맞아요.
이해함?
네.
자, 그런데 여기 B 더하기 됐다. 이렇게 해도 되겠다. 자, 맞죠? 그럼 요렇게 약분 때리면 뭐 나와?
네.
루트 C 더하기
C 더하기
플러스
루트 A 분의 일 이렇게 나오죠?
네.
여기다가 집어넣으세요 이거.
예.
알겠어? 그럼 루트 C 더하기 루트 A 찾을 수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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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이 번. 몇 번?
이십이 번.
자, 에프엑스는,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이엑스 더하기 삼, x가 삼보다 크대요. 그 다음에 루트에 삼 마이너스 x 더하기 a, x가 삼보다 작거나 같대.
네. 네.
에프이 곱하기 에프케이가 얼마? 사십. 맞죠? 치역이 y가 뭐보다 크대?
이.
이보다 크대.
네.
맞냐?
네.
어. 그 다음에 일함이죠, 일함.
네.
네.
그거 보고 일함인 거 모르는 사람 혹시 있어? 없죠?
네.
<clears throat> 오케이. 그려. 정의역 치역에 관한 문제가 나오면 그려.
네.
알겠죠? 여기가 y, 여기가 x, x는 이죠?
네.
그 다음에 y는 이예요. 인정?
네.
네.
맞죠? 삼이네. 맞지? 예. 짜란짜란 비상양수예요.
네.
삼 집어넣어보세요. 얼마 나와요? 삼 집어넣어봐.
구요.
구 나와요?
네.
네.
그럼 이렇게 그려지는 거 맞아요?
예.
네.
여기가 구죠? 맞지?
예.
네.
지금 그려진 상태에서 치역은 이보다 크고 구보다 작다, 작거나 같다예요?
네.
네.
치역은 이보다 크고 구보다 작거나 같다죠? 그린 것만 보면 이해되죠?
네.
작다 아니에요.
그럼 어?
작다 아니에요.
아니 뭐 그런 거 자꾸 그 신경 쓰지 말고. <laughs> 이해했어?
네.
예. 그죠? 여기가 삼보다 크다니까 저 색, 제가 여기 등호 빼래요. 내가 모르고 색칠했는데.
아.
제가 한 얘기가 그거야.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뭐야? 꼭지점이 삼 에이죠?
네.
네.
그럼 치역이 이보다 크다.
네.
맞아? 그럼 이렇게 이어져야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이
네.
뭔 소리인지 알겠어?
네네.
그래서 요 a는 얼마가 돼?
구.
구 이래 되겠네?
네.
인정?
네.
그 다음에 에프 이는 이 집어넣었을 때 아니야?
네.
네.
그럼 이는 어디다 집어넣으면 돼? 이는 여기다 집어넣으면 돼요?
네. 십.
그럼 요건 십이네?
네.
그럼 에프케이가 얼마면 돼 지금부터?
사요.
에프케이가 사면 되는 거야?
네.
그럼 사한 건 여기 있어?
저 밑에.
네.
네.
이해돼 안 돼? 여기가 케이네?
아. 네.
그럼 이 값이 아니 이 값이 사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야?
위에서. 네.
네.
됐어?
네.
네.
아이고 아우 막 소리 질렀더니 막 목이 다 아프네. 이렇게 얘기하면 주원이가 이따가 내려가서 뭐 음료수 하나 사갖고 오지 않을까?
맞습니다.
근데 주원이가 진짜 잘해요.
맞아요.
인정합니다.
제가 사, 사고를 좀 이렇게 남과 다르게 하는 게 있어요. 수학은 근데 그런 게 되게 중요하거든.
주원아, 학교 시험 볼 때 그러면 안 된다. <laughs> 자, 어, 지금 뭐 구하래요? F 인버스의 dot에 F inverse dot에 G 의 inverse dot에 F 인버스의 사. 뭐씨 장난하냐 이거? 이거 뭐 하면 돼요?
바꿔버려. 바꿔요.
G inverse dot F라고 쓸 수 있어요 이렇게요?
네.
그럼 얘는 하나만 하지?
네.
다시 바꿔.
그러니까 결국 F inverse dot G 인버스의 사 이러면 돼요.
네.
역함수 구하느니 그냥 이렇게 거꾸로 가도 되겠어요? G inverse F 인버스인데 이렇게 가는 게 G지?
맞아요. 네.
이렇게 가는 게 F지?
네.
맞아요?
네.
그래서 거꾸로 찾아 들어가도 되겠지?
네.
자, 그런데 뭐 역함수 이거 구하는 거는 어렵진 않죠?
네.
어떻게 하면 돼요? F inverse X는?
X
F inverse X는 X, 요거 플러스 일이 내려오면서 빼기 일 되는 거야?
마이너스
네.
마이너스
요 플러스 일이 올라가면서 빼기 X 이러면 되겠네?
네.
자, G inverse X는 어떻게 돼요?
X 마이너스
G inverse X는 여기 영이 올라가면서 영 되겠네?
마이너스
네.
아, 네.
그냥 일이네? 자, 이가 내려오면서 그렇지.
X 마이너스 이.
인정?
네.
이렇게 해서 푸셔도 돼.
네.
알겠냐?
네.
네.
혹시 뭐 잊어버렸을까봐 해준 거야.
네.
역함수 구하는 거. 자, 그 다음에 이십육 번. 몇 번?
이십육 번.
자, 좌표 평면에서 일 마이너스 삼을 지나는 y는 x 마이너스 a 분의 사 엑스 더하기 b래
네.
얘를 y는 x에 대칭시키면 원래 그래프하고 일치한대. 일 마이너스 삼 지나니 갖다 집어쳐넣으면 돼요.
네.
일 마이너스 a 분의 사 더하기 b가 마이너스 삼이라는 식이 있죠.
예.
그 다음에 y는 x의 대칭이니까 a는 사라는 거 보여요?
네.
네.
왜 그래?
역함수니까.
역함수.
그렇죠.
X 있습니다.
Y는 x에 대칭하면 자기 자신이란 얘기잖아.
네.
맞아 안 맞아? 그 점근선의 교점이 y는 x 위에 있어야 되는 거지.
네.
네.
점근선의 교점이 뭐가 돼? a, 사니까 그 둘이 같아야 된다고.
네.
인정해?
네.
자, 집어넣으면 b 나오겠다. 자, 그 다음에 사 번.
네.
어우, 좋아.
어허.
자, 에프엑스는 그 새끼 인수분해하면 뭐 돼요? 이 엑스 더하기 일에 이 엑스 더하기 삼분의 일 이렇게 돼요.
예.
그 다음에 에프 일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 에프 삼십까지 구하래잖아. 이건 부분 분수잖아. 여기서 이거 빼면 이분의 일 아니야?
네.
그 다음에 이엑스 더하기 일분의 일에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삼분의 일이네.
네.
자, 이거 계산하면 이분의 일에 삼분의 일에 마이너스 육십삼분의 일. 이해돼?
네.
중간 거 다 날린 거야.
네.
알겠죠? 나 보세요. 함부로 막 날리지만 확신이 있어야 돼.
네. 네.
이해되죠? 여기 보세요. 지금 여기 들어가는 게 정수지?
네.
일, 이, 삼, 사, 오 들어가잖아.
네.
여기 일 넣으면 뭐 나와?
삼.
일 넣으면 삼하고 오 나오지?
네.
이 넣으면 오하고 삼 나오니까 바로 연속된 항이야.
네. 네.
그러니까 이게 바로 연속된 항이야.
네.
이해되는데 그 판단이 생기면 이거 하나 뒤에 거 하나 남는 거야.
네.
얘를 여기다 집어넣은 거, 얘를 여기다가 집어넣은 거 하나씩 남는다고.
네.
이해돼? 근데 만약에 여기가 오로 돼 있잖아?
네.
그러면 이엑스 더하기 일 다음에 이엑스 더하기 삼 다음에 이엑스 더하기 오지?
네.
그럴 때는 여기다 일 집어넣은 거랑 여기다 이 집어넣은 거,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십구 집어넣은 거랑 삼십 집어넣은 거 앞에 두 개, 뒤에 두 개씩 남아요.
어, 아, 네.
항이 하나 껴있으면.
네, 네.
얘네가 그냥 함부로 무조건 앞에 거 하나 뒤에 거 하나 할까봐 그래.
네.
알겠어?
네.
항이 하나 껴있으면 앞에 거 두 개, 뒤에 거 두 개 남는 거야.
네.
항이 두 개 껴있으면 앞에 거 세 개, 뒤에 거 세 개 남아요.
네.
알겠냐?
네.
음. 지상이 됐어?
됐어요.
네, 이거 꺼주세요. 자, 이제.